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이진. 이 이름은 이제 한국 트로트 음악의 별, 아니 그 이상의 존재로 떠오르고 있다. 2024년 7월 그녀의 수입이 공개되었을 때 온 나라가 충격에 휩싸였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금액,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규모. 마이진, 그 이름 하나로 대한민국 전역을 뒤흔들었던 이유는 바로 그녀가 벌어들인 그 어마어마한 수입이었다. 한 달 동안 단 30일 만에 수억 원을 벌어들인 마이진. 과연 그녀의 출연료는 얼마일까? 그 정도의 수입을 올린다면 그 이면에 숨겨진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 지금부터 마이진의 수입을 중심으로 그녀의 성공 신화를 파헤쳐보자. 마이진이 2024년 7월 한 달 동안 벌어들인 금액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금액을 보고 눈을 의심했다. 방송 출연, 콘서트, 그리고 그 외의 활동까지 합쳐진 총수입은 무려 2억 원. 2억 원이 무엇인가? 그저 단순한 수입이 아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아니 대한민국 최고 인기 가수로서의 대우를 의미한다. 특히 마이진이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박을 터뜨렸고, 그 덕분에 그녀는 엄청난 출연료를 받게 되었다. 선녀가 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녀가 보여준 활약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을 선사했고, 이 프로그램은 마이진을 더욱 큰 스타로 만들어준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그렇다면 마이진의 출연료는 도대체 얼마나 될까? 방송 프로그램 출연만으로 그녀가 받는 금액은 단 1회 출연에 약 2천만 원. 이것만으로도 대단하지만 그뿐만이 아니다. 그녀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또 다른 수입을 얻었으며 각 공연에서 벌어들인 금액은 무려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에 달했다. 그녀가 7월 한 달 동안 5번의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것도 그녀의 수입을 끌어올린 중요한 요소였다. 마이진이 벌어들인 2억 원은 단순한 대박이 아니었다. 이는 그녀의 실력, 노력, 그리고 그간 쌓아온 경력의 결실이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벌어들인 수입을 두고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그중 일부는 마이진의 노력과 열정은 정말 대단하다. 그녀가 이렇게 성공하는 것은 당연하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마이진은 10년 넘게 무명 시절을 보내며 그 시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 자리에 올랐다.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무대에서의 그녀는 언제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또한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음악에 대한 열정에 감동을 받았고 이를 통해 그녀의 성공을 기쁘게 받아들였다. 그러나 다른 일부는 마이진의 높은 수입을 두고 의문을 제기했다. 도대체 가수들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라는 질문은 그 누구도 쉽게 답할 수 없는 문제였다. 예술가들 중 일부는 여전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왜 마이진과 같은 인기 가수는 그토록 많은 수입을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다. 이는 대중문화 산업 내의 불균형, 그리고 예술가들의 수입 격차 문제에 대한 논의를 촉발시켰다. 마이진의 높은 수입이 과연 공정한 것인지에 대한 논의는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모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은 여전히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그녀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해 나갈 예정이다. 2024년 하반기에도 예정된 콘서트와 방송 출연이 많아 마이진의 수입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소속사인 DB 엔터테인먼트는 마이진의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펼칠 것이며 그녀는 앞으로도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예정이다. 마이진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있었다. 25세부터 시작된 그녀의 음악 활동은 결코 쉽지 않았다. 무명 시절 그녀는 작은 행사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경력을 쌓아갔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결국 지금의 마이진이 된 것이다. 무명 시절 동안 마이진은 여러 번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언제나 성실하게 활동을 이어갔고 그 결과 지금의 큰 성공을 이루어낸 것이다. 팬들은 마이진의 진정성에 감동했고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열정을 응원하고 있다. 마이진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 2018년에는 사천사 클럽 나눔 공동체의 홍보대사로 활동했으며 2022년부터는 FC 트로킨즈 풋살팀의 일원으로 활동 중이다.
또한 2024년 2월부터는 양주시의 홍보대사로 임명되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마이진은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사회적 가치 창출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팬들에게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도 마이진의 중요한 활동 중 하나이다. 그녀는 다양한 SNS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팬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이를 음악 활동에 반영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음 카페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팬들은 그녀의 진심을 느끼고 그녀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마이진이 계속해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마이진의 목소리는 단순한 기술적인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을 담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그 감정을 함께 느끼게 하고 가사의 의미를 더욱 깊게 받아들이게 한다. 이러한 능력은 그녀가 다양한 무대에서 성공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큰 자산이 되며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노래에 깊은 감동을 받는다. 최근 MBN 한일 톱10쇼에서 마이진은 다나카와 함께 네메시스의 베르사이유의 장미를 부르며 그녀만의 독특한 저목소리로 무대의 분위기를 장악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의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것뿐만 아니라 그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는 청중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마이진의 재능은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도 매우 뛰어나다. 최근 방송에서 다나카와 함께한 듀엣 무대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다나카의 코믹한 동작과 마이진의 진지한 노래가 조화를 이루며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이러한 무대는 마이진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며 그녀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즐겁게 하고 있다. 마이진의 다재다능함은 그녀가 가수뿐만 아니라 엔터테이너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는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마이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스타이자 그 자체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존재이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그녀가 선보일 다양한 무대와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마이진의 수입, 그녀의 목소리, 그리고 그녀의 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 길을 걷고 있는 동안 많은 분들의 응원과 지원이 큰 힘이 되었음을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배려와 관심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제 곁에는 항상 따뜻한 격려와 지원을 아끼지 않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의 도움 덕분에 어려운 순간들을 넘길 수 있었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제게 믿음을 주고 포기하지 않도록 힘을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도움 없이 저는 현재의 위치에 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혼자서 힘들고 외롭다고 느낄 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어 외로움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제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저와 함께 일해주신 동료들께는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언제나 저의 일을 지원해 주었고 그로 인해 저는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전문성과 열정 덕분에 저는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었고 앞으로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저를 항상 격려해주고 때로는 조언을 아끼지 않으셨던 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경험과 지혜 덕분에 제가 더 나은 사람으로, 더 나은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이 제게는 언제나 길잡이가 되었고 그 가르침을 바탕으로 더 많은 도전과 기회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결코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의 작은 도움과 배려가 모여 오늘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정말 운이 좋고 감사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일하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은 모든 사랑과 관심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더욱 강해졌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제 자신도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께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